안녕하세요, 일스타입니다. 오늘 소개할 애드온은 월드 맵과 미니맵에 실시간으로 배 위치를 표시해주는 나티쿠스입니다. 1분의 소중함을 알고 싶다면 방금 기차를 놓친 사람에게 물어보십시오. 코카콜라 전 회장의 명언입니다. 그렇습니다. 클래식에도 배가 존재하는데요. 호드 기준 비행선 이동시간은 약 1분 30초, 승강장 대기시간은 정확히 1분입니다. 만약 배를 눈앞에서 놓쳤다면 이동시간 왕복 3분, 대기시간 1분, 총 4분을 낭비하게 됩니다. 나티쿠스는 여러분의 소중한 버프 시간을 아껴줍니다. 참고로 나티쿠스는 라틴어로 바다에 항해에 관한이라는 뜻으로 실제 미국 버지니아에 있는 해양박물관이라고 하네요. 처음 설치하면 맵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바 버프 타이머가 대도시 NPC로 시간을 체크하듯이 나티쿠스는 비행선을 타거나 기다리면 됩니다. 한 번만 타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작자가 자주 묻는 질문들을 모아놨는데 너무 길고 어려워서 핵심만 한 줄 요약했습니다.
방금 노티쿠스를 설치했는데 왜 아무것도 안 보이죠?
애드온을 설치한 다른 플레이어와 동기화될 때까지 기다리거나 직접 배를 한번 타세요.
배 일정은 어떻게 알아냈죠?
블리자드 제공 API는 없지만 플레이어의 배 좌표를 수집하면서 주기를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정확하죠?
소수 6자리 1마이크로초로 계산해서 정확합니다.
일부 일정이 잘못되는 이유는 뭐죠?
오류로 일정이 잘못 표시될 수는 있지만 다른 플레이어의 최신 데이터와 동기화돼서 문제없습니다.
점검으로 일정이 엉망이 되는 건 아닌가요?
아닙니다. 미니맵 표시 설정은 꺼두시는 게 좋아요. 아이콘이 여러 개 생겨서 너무 지저분해 보입니다. 배를 기다리는 시간이 지루하다면 와우 운동법을 해보세요. 외부 버프 받고 무버팡 갈 때 초조해진다면 설치해보세요. 버스도 도착 시간을 알면 편하잖아요. 그래서 제 점수는요, 외부 버프가 있을 때 한정 7점 드리겠습니다. 지루하십시오.